홀이 이제 많이 줄어서 홀이 지금 거리두기 해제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배달이 좀 생활화가 많이 돼서 그런지 점심시간 때도 많이 시켜 드시는 분들이 많아서 홀이 줄었는데 배달을 안 하자니 안 할 수는 없고 하니까.
재료비, 그 띄우는 거 이렇게 하면은 진짜 정말로 이렇게 남는 게 없어요.
두 분 말씀 주시니까 특히 이제 단건 배달 같은 경우에는 또 소비자는 빠르게 받아볼 수 있고.
실제 구매가 이루어졌을 때 일부 이제 수수료를 광고료를 받는 저도 이제 적극 권장을 드리는데.
체계도 있고 정액이 있고 그 범위도 사장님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수수료 체계를 좀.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계속 성장하고 믿고 있습니다. 잘 될 거라고 믿고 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하고 서로 이제 이해하고 이런 과정을 잘 거쳐서 상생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불과 10여 년 전 치킨 배달 주문은 전화로만 가능한 것이었으나 지금은 스마트폰 어플을 켜서 배달 주문을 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소비자, 입점업체, 종사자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를 연결하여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플랫폼 참여자의 성장이 곧 플랫폼 성장의 원동력이 되는 만큼 이해 당사자의 요구와 기대에 부응하여 선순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배달앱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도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됩니다. 공정거래위원회도 자율규제의 틀을 통해 플랫폼 사업자와 소상공인, 소비자들이 서로 의견을 나누고 이해 당사자 간 협의를 통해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거래 관행 개선과 상생 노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배달앱 생태계에서 공정과 혁신 두 가치의 조화로운 실현을 촉진하는 논의의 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